잔멸치에 포함된 오메가3 지방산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. 현재 암투병을 하고 있고 암 발병 가족력이 있어서 암이 걱정되는 분이라면 항암 효과가 뛰어난 무청 시래기를 자주 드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. 반혜란의 건강창고 반혜란 한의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잔멸치 시래기밥을 만들어 볼 건데요. 흔하디 흔한 시래기가 천연해독제이며 항암 효과가 뛰어난 식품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? 무청 시래기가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고 예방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? 시래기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항산화제가 많이 들어있고 암을 억제하는 성분인 인돌과 이소티오시아네이트가 함유되어 있어서 위암, 간암, 폐암, 췌장암, 유방암을 억제해준다고 해요. 또 시래기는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 좋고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시래기는 건조 과정에서 칼슘과 미네랄, 비타민 등 영양소 함량이 늘어나는데 특히 식이섬유는 건조 과정에서 4배 이상 높아진다고 해요. 장내 세균이 암을 예방한다고 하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는데요. 몸에 유익한 장내 세균이 식이섬유를 먹으면서 잘 자라게 됩니다. 국립농업과학원의 자료에서는 무시래기 함유 물질이 유방암 세포의 증식을 억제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. 모 방송에서는 시래기로 만든 음식을 먹으면서 위암 말기를 이겨냈다고 하는 사연이 방송된 적이 있고요. 또 시래기로 대장암을 극복했다는 사연이 소개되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시래기에는 비타민 A, C, K와 칼슘, 철분 등의 미네랄이 굉장히 많은 뛰어난 면역 증강제 역할을 합니다. 또 시래기는 칼슘이 우유의 3배 이상이나 들어있어서요. 또 비타민 D와 비타민 K도 많아서 뼈 건강에 아주 좋아요. 현재 암투병을 하고 있고 암 발병 가족력이 있어서 암이 걱정되는 분이라면 항암 효과가 뛰어난 무청 시래기를 자주 드시기 바랍니다. 시래기는 된장하고 궁합이 잘 맞아서 시래기 된장국도 좋은데요. 그런데 오늘은 시래기에 잔멸치를 섞어서 밥을 할 거예요. 시래기와 잔멸치를 같이 배합하면 시래기에 부족하기 쉬운 단백질과 아미노산을 잔멸치가 보충해주고요. 잔멸치에 포함된 오메가3 지방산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해요. 이제 잔멸치 시래기밥을 만들어 볼게요.
우선 된장 반 스푼, 다진 마늘 반 스푼, 들기름 소량, 통깨 소량, 식용유 1스푼, 국간장 반 스푼 준비해주세요. 그 다음 잔멸치 30g, 시래기 130g, 깻잎 2장을 준비해주세요. 비벼 드실 잡곡밥 200g도 잊지 마시고요. 시래기는 고를 때 무청 이파리가 좀 푸르고 싱싱한 것을 고르세요. 위장이 약한 분들은 시래기 겉껍질을 꼭 제거해주세요. 시래기를 1시간 정도 불려서 끓는 물에 1분 정도 살짝 데쳐줍니다. 데친 시래기를 건져줍니다. 이제 시래기를 잘게 잘라줍니다. 프라이팬에 기름 없이 멸치를 볶습니다. 약불에서 수분감이 좀 날아갈 때까지 볶습니다. 멸치를 그릇에 담습니다. 물기를 짠 시래기에 된장 반 스푼, 국간장 반 스푼, 다진 마늘 약간, 들기름 조금 넣고 비닐장갑을 껴서 조물조물 묻혀줍니다. 식용유 한 스푼을 붓고 양념된 시래기를 살짝 볶아줍니다.
깻잎을 둘둘 말아서 얇게 채 썰어줍니다.
잡곡밥 200g, 볶은 잔멸치, 볶은 양념된 시래기와 잘게 썬 깻잎을 준비해줍니다. 마지막으로 잡곡밥 위에 시래기, 잔멸치, 깻잎을 올리고 통깨를 솔솔 뿌리면 완성입니다. 완성된 시래기밥을 잘 섞어서 먹어주면 됩니다. 만드는 방법 간단하죠? 천연해독제, 천연면역제, 천연항암제인 시래기를 가지고 암 예방에 도움이 되는 잔멸치 시래기밥을 만들어 보았어요. 다음에도 건강한 레시피로 찾아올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